자, 시작하겠습니다. 패자조 1경기죠. 여기서는 이제 물러설 곳이 없어요. 여기서 지게 되면 광탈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뭐 결승전 뭐 이런 거 생각할 게 아니고 픽을 아끼지 말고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픽을 꺼내서 어떻게 이겨보던가 해야 돼요. 뭐 괜히 결승전 때 나는 이 영웅을 꺼내가지고 내가 보여주겠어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더 이상 <laughs> 물러설 곳이 없기 때문에 <laughs> 자신의 있는 피지컬 모든 걸 다 내놓으셔야 돼요. 예. <clears throat> 아나키님 축하드립니다. 예, 결승 진출 축하드려요. 루비 형님도 축하드리고요. 하지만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 뭐 예선전에서 좋은 경기 결과 보여줘도 <laughs> 결승전에서 또 아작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긴장을 늦추지 않은 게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루비 형님은 이제 그 클랜전 연습을 또 하셔야 하기 때문에 아마 피지컬이 좀 더 상승하지 않을까 굉장히 <laughs> 기대가 됩니다. <clears throat> 리밍 자가라. 리밍을 밴하고 자가라는 뭐 아무래도
우리에게 힘을
뭐 리스크님을 좀 견제하는 그런 픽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말퓨 굉장히 요즘 힐러 중에선 1tier죠. 1tier. 마스터 티어입니다. 마스터 티어. 말퓨. 말퓨를 챙겨왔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무라딘이라든지 자리아가 또 열렸어요. 근데 자리아를, 그렇죠. 자, 무라딘, 자리아. 여러분, 저 돗자리 펴야 됩니까? 안 펴야 됩니까? 예? <laughs> 요즘에는 이렇게 탱 메타가 먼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딜러 OP를 먼저 챙겨오는 양상이었다면 요즘에는 힐러나 탱을 먼저 챙기는, 예, 그런 모습이 있어서 이게 시대의 흐름이라든지 유행이 굉장히 이 히오스 시공의 폭풍은 정말 진짜 폭풍처럼 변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타이커스 뭐 나올 줄 알고 있었고요. 네, 요한나 나올 줄 알고 있었습니다. <laughs> 나올 영웅이 없어. 제가 혼자 또 잡설을 떠들다가 픽에 대한 예상을 하려고 그랬는데 타커는 나올 줄 알고 있었어요. 무라딘 견제하려고 타커는 나올 줄 알고 있었고, 요한나는 뭐 나올 탱이 없지 않습니까 요즘에? 그렇죠? 저 혼자 얘기 이렇게 혼자 이렇게 주저주저 떠들다 보면 막, 예, 신나가지고 잡설하기도 하고. 아, 그럼 나올 줄 알고 있었지. 거봐, 금의 밴 되잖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저 왔습니다.
참. 아휴. 이렇게 되면 이제 폴스나 좀 원딜 뭐 발라나 뭐 요런 거를, 빛나래를, 힐러를 잘라도, 예. 예, 힐러를 <laughs> 자르는 모습도 좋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땐 빛나래보단 좀 유동성 있는 딜러를 좀, 아, 그렇죠.
해머 상사.
해머 상상. 이거는 굉장히 해머, 예, 밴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전혀 예상을 못했거든요. 해머는. <clears throat> 해머는, 예.
이러면 레드팀에서는 지원가를 제일 마지막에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뽑는다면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폴스랑 뭐 켈타스 정도?
예, 켈타가 요즘 뭐 잘 안 나오는 영웅이긴 하지만,
아니면 클레어님이 아우리엘 발라.
아우리엘 발라. 아우리엘 제가 이제 첫 경기 때 말씀드렸죠?
아우,
요즘 1tier healer 선상에 있는 캐릭이 뭐 빛나래, 말표, 아우리엘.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위치 레가르, 뭐 모랄, 우서 뭐 등등. 자, 제라툴과 폴스가 말이 끝나기 무섭게 그냥 바로 나와버렸어요. 맞추지도 못하게 이렇게 나와버렸고, 그 다음에 넬님이 아무래도 이제 켈타스를 좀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을 합니다. 뭐 제이나 켈타 정도.
그렇죠.
아니면
제가 볼 땐 켈타스가 좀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제이나보다는. 스랄?
스랄. 의외다. 의외로 스랄. 왜냐면 제라툴을 좀 의식하지 않았나 싶어요. 원래는 좀 법사가 나오면 좀 좋을 포지션이었는데, 스랄까지 뽑아서 이렇게 되면은 이 블루팀 같은 경우는 이제 제라툴이 얼마나 좀 활발하게 움직여주고 좀 같이 갱킹을 다니냐에 따라서 조금 경기 플레이가 좀 달라질 것 같고요. 레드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우리엘의 이제 뭐 슈퍼 세이브, 뭐 수정방패라든지 이제 부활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 부활은 아닌데 수방이라든지 뭐 세분, 그다음에 발라의 뭐 연계. 지금 이 레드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연계가 잘 되는 팀이에요. 이 자리아의 그 던져서 묶고 발라의 복비, 뭐 세분도 좋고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패자조 1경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말을 많이 하면,
뭐 잘못 드셨어요?
장 운동도 활발해지고, 그러기 때문에 소화 기관이 굉장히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밥을 안 먹었는데 배가 아프네요.
그럼 힘이 많이 빠지셔서 배고파서 배 아픈 걸 수도 있어요.
힘은 충만한 것 같아. 오늘 한 12시까지 예상을 했는데 의외로 나의 덕이지. 내 덕분에 경기가 좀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내 덕이야. 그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맞아요.
<laughs>
타이커스가 여세를 몰아서.
타이커스 여세 몰아서. 자, 무라딘은 극기바람을 갖고 맹렬한 추격, 우레, 신속한 휩쓸기. 이제 뭐 아우리엘이 딜이 충분하다는 걸 뭐 느꼈을지 몰라도 이 휩쓸기를 그냥 빨리 시전할 수 있는 걸로. 근데 이 특성이 이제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이 아우리엘이 그 이 밀치기 채찍이 빠져버리게 되면 굉장히 뚜벅 힐러 중에 좀 얘도 하나이기 때문에 그 싸대기를 빨리 때려가지고 힐로 채워서 좀 힐 하면서 도망가겠다는 뭐 그런 특성으로 찍지 않았나 싶어요.
탑에서 제라툴이랑 스랄?
하지만 제라툴이 스랄한테 지죠.
그쵸.
1대2 맞다이 하면 집니다. 제라툴이 이제 피를 야금야금 빼먹고 갑자기 급습해서 하지 않으면 스랄 근접으로 절대 못 이겨요. 왜냐? 스랄은 자가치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자, 무라딘 레드팀이 먼저 미드를 밟았고 그 다음에 블루는 top을 먹는 그런 모습. 근데 이게 이제 맵에 대한 정확한 설명이 안 써져서 그런지 몰라도 이 미드 쏘는 것과 top 쏘는 건 좀 달라요, 여러분. top을 다 밟게 되면 이 앞 라인이 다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요새까지 피가 한 절반 정도까지 빻습니다. 근데 이 미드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아요.
그 왜 그런 거죠? 홍금보님?
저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뭐 top이 더 약한가요?
데미지 차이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미드 쪽에서 교전이 많다 보니까 미드 성체나 뭐 아니 관문을 먼저 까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프리로 다 쌌을 경우에 이 top과 mid를 똑같이 동시에 쏘게 되면 지금 이 블루팀, 레드팀 같은 경우는 미드를 좀 많이 밀어놔서 지금 이 상황이 된 거지만 원래는 우물도 안 나가요.
네, 네.
우물은 나간다. 우물은 나가는데 보게 되면 이 뭐야, 균형 맞은 건가? 옛날에는 top이 더 많이 밀렸었는데.
저는 아직 그거 신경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저는 굉장히 저게 신경 쓰여서. 야, 여기서 말표가 잘렸고 제라툴.
제라툴 이거 위험한데? 아,
아, 제라툴이 그냥 방금 이제 말표가 잘리기 전에 좀 빼는 모습이라서 그냥 아예 뒤로 빠져가지고 라인을 좀 먹었으면 좀 좋지 않았겠나 싶은데 괜찮아요. 초반 킬은 뭐 그렇게 큰 영향이 없기 때문에.
아우렐 4렙 특성은 마음의 짐. 저거 찍은 게 나는 이를 잘 맞출 수 있다 생각을 해서 찍으신 것 같은데 한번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그쵸, 또 캐리병 도졌죠. 원래 이제 저 클라리티님이 내가 뭔가를 해줘야겠다 이런 강한 의지의 특성이에요. 싸대기 특성 찍으니까 굉장히 빠르죠, 이거 채찍.
근데 엄청 빠르죠.
네, 50%가 50.
저거 찍은 게 아마 13대. 네, 먼저 말씀하셔도 돼요.
예, 말씀하세요.
아, 저거 1렙 때 저 Q 신성원 휩쓸기 시전 속도 증가시킨 게 13대 타이커스랑 폴스타트랑 제라툴 순간적인 평타딜을 없애겠다 실명을 찍어서 그런 거거든요.
실명을 찍어서. 예, 굉장히 그거 의도한 것 같기도 해요.
네,
왜냐면 저 싸대기가 저거 1렙 특성 때 그 시전 속도를 안 찍게 되면 저것도 무빙으로도 피할 수가 있거든요. 타이커스도 이동기가 있고 제라툴도 그게 전멸이 있기 때문에.
그쵸.
근데 싸대기 저 특성을 모르게 되면 그냥 면전에 대고, 예, 맞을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이제 클래리티님 팀장님이 뭔가를 좀 보여줘야 되는 뭐 그런 게 좀 강하지 않나 예상하는 바입니다. 굉장히 제가 이제 좋아하시는 분이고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제가 막말을 해도 예, 기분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 기분 나쁘면 어쩔 건데. <laughs> 예, 우스갯소리로 한 겁니다. 야, 제라툴이 스라를 보러 갔는데 스랄이 기가 막히게 도망갔고.
이거 스랄이 눈치를 못 챘어요. 아, 스랄. 솔직히 이제 라인 신경 쓰다 보면 먹는 걸 모르죠.
그쵸.
우리는 이제 관전자의 그 입장으로 봤을 때는 아, 스랄이 한 0.5초만 투자해도 <laughs> 제라툴이 먹는 거 볼 수 있을 텐데 굉장히 <laughs> 리스크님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네.
이러면 스랄 내려가지도 못하고 5대4 싸우면 될 확률이 높아지죠 지금.
그쵸. 그쵸. 이제 제라툴은 지원을 가죠. 방금은 굉장히 리스크님 영리한 판단이었어요.
이거 무라딘. 아,
야, 그래도 이 블루팀 같은 경우는 자리야 W를 킬 때 안 때린다고 이렇게 말을 하려고 그러는데 때리네요.
<laughs>
<laughs> 네, 풀로 채워졌어요. 풀로. 하지만 뭐 지금은 교전이 일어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제라툴이 지금 요새 bottom 요새 밀러.
하지만 아, 은신을 보긴 했는데 제라툴 하지만 실명.
이거 그냥 한번 긁은 다음에 바로 전멸 나이스. 아, 스턴.
맞아. 이 그 자리야도 그 저게 평딜, 저 분홍색으로 게이지 차는 게 저게 평딜이기 때문에 실명을 넣게 되면 굉장히 취약해요. 은신 굉장히 잘 보시네요, 클래리티님. 자, 자리야는 아직 궁이 안 찍혔고요. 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복비에 세 분, 그 다음 화신, 아, 그리고 이제 중력폭탄, 아, 중력자탄, 그리고 아우리는 수정방패, 폴스는 광풍에 천공기, 축방, 공감, 자, 황꿈.
제라툴,
황꿈 기대해봅니다. 왜냐면 자리야도 이제 들어가서 딜을 넣게 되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왜냐 원딜 탱이라고 그래도. 그래서 이제 황꿈이 제대로 들어가게 되면은
공감 한번, 공감을 좀 많이 아끼시는 것 같아요. 오, 나이스. 가서 이제 황꿈?
하지만 스랄, 아, 수방, 와, 대박.
황꿈 너무 와,
와, 이거는 완벽한, 예, 클래리티님의 캐리죠.
와,
핵캐리입니다. 핵캐리. 와,
바로 우두머리까지.
와, 방금은 진짜 기가 막힌 플레이를 보여줬어요. 수방으로 묶어주고 수방 풀리는 시점에 힐을 넣어줘가지고 스랄이 피가 차고 기가 막힌 플레이였네요. 근데 방금 이제 스랄이 살려는 움직임이 있었어요. 세 번을 쓰고 공감으로 들어갔거든요.
음,
그러지 않았으면은 죽었죠, 스랄.
야,
무라딘 미드 챙겨주고 공성 돌리고 자리야 bottom.
이제 방금 황꿈이 저 들어서 황꿈 쓸게요, 공간 풀어주세요 라는 그런 사인이 좀 없었지 않았나. 그런 저 도비
뻥콩은 아니고 <laughs> 자리야 밀어내고.
3대5 상황, 3대5 상황인데도 굉장히 레드팀 잘 싸우고 있어요. 역시 이 아우리엘 유지력 좋네요. 예, 모랄 못지 않아요. 물리지만 않으면. 그리고 7렙 때 이제 폭발적인 빛을 찍었기 때문에 대기시간 2초거든요. 그럼 이거 노란색 게이지만 잘 차게 되면 힐이 무한적으로도 2초마다 계속 들어갑니다.
어, 아, 지금 스랄이 제라툴 은신한 걸 보고 늑대 정령을 날렸거든요.
아, 세 분. 와.
야수 정령을.
예, 맞아요.
그래서 한번 따고.
굉장히 레드팀은 모든 걸 다 보여주고 있어요.
아, 도끼. 아우, 저거 안돼, 아깝다.
사거리가 안 돼요. 사거리가 안 돼요. 사거리가 안 됩니다. 무라딘 혼자서 미드 다 밟아주고 그 다음에 레드팀 이제 본 먹는 굉장히 이를 갈았어요. 예. 이번에 지면 뒤가 없는 걸 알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를 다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제라툴이
제라툴 투사 확인하러 가죠 지금.
근데 이거는 이제 혼자 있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아, 지금 레드팀 백업 좋아요. 이렇게 되면 레드팀에서는 16 찍기 전까지 안 싸워줘도 되거든요.
그렇죠. 16을 씻고
사원 한 번 주더라도 그냥 16 찍고 그때 사원 들어가면 되니까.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이거는 잡설은 이따가 나중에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은 게임에 집중을 해야 돼.
레드팀은 여기서 싸워줄 필요가 없거든요, 지금.
근데 굳이 이제 뭐 싸움을 해도 상관이 없는 게 궁도 있고 뭘 일단 16까지 기다렸다 싸우면은 레드팀이 훨씬 이득을 볼 수 있겠지만 좀 자신감이 붙었어요 지금 한타에 대한. 제라툴이 뒤로 돌아서 공감을 이렇게 뭉쳐있으면 위험해요 레드팀.
제라툴 뒤에서 지금 공감각 보고 있거든요. 공감각.
스라리 받죠. 와.
4명 공감.
자, 황꿈 들어갑니다. 황꿈. 폴스. 와.
어우,
대박 났죠 방금. 네, 이 블루팀은 이렇게 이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근데
하지만 2대2 교환이 돼버렸어요.
16 찍혔어요 지금.
16이 찍혔고, 자, 스랄 들어갑니다. 하지만
실명.
무라딘까지.
아,
방금은 좀 빼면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백핑 사인이 없던 것 같아요. 스랄이 딜이 안 들어갔죠? 실명 맞아서.
네.
방금은 좀 뺐으면 굉장히 레드팀한테도 좀 이득이었을 텐데 좀 아쉽네요.
이렇게 되면 16 맞추고 또 싸우게 돼서 레드팀이 격차 벌려놓은 게 한 번에 따라잡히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공성이라도 굴려서 bottom에 힘을 좀 주고
저 이제 적공성 어차피 이제 저기 시야 다 보이니까 적공성을 이제 먹자는 사인이 온 것 같아요.
제라툴은 이제 확인하러 가고.
뭐 제라툴이 이제 공감이 없으니까. 원래 이 정규내전은 한 팀이 좀 기울어도 끝까지 뭐 보지 않는 경우에는 거의 뭐 일방적인 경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예전에는 아, 이 팀이 좀 센데 뭐 이래서 자리야 빠지는 모습, 그다음에 제라툴이 열심히 시야 체크를 하면서 이제 한 번 더 이니시 각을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제라툴. 공감.
어우, 공감.
하지만 근데 지원이 좀 늦어요.
말표가 너무 느려요.
아,
축방?
안돼요, 안돼. 이거는 공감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스랄 세 분 각 나오죠 지금? 나이스. 아,
하지만 폴스.
서로 사인이 안 맞아서 중력자탄이랑 세 분이랑 갈려서.
예, 근데 이거는 서로 그냥 궁 교환만 된 것 같아. 일단은 아우리엘 수방, 그 다음에 발라 복비 있고, 블루팀 궁이 더 세죠? 죽방의 황꿈이라서.
그쵸. 라인 상황도 지금 레드팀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제가 보기엔.
아니, 비슷합니다. 라인은 비슷해요. top에 블루가 먹고 있고, 뭐 미드는 레드가. 근데 섣불리 이제 무드를 안 치는 거 보니까 레벨이 <laughs> 기가 막히게 요새 상황, 아, 성체 상황 똑같고 뭐 라인 비슷하고 그다음에 플레이하는 뭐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도 똑같고 굉장히 이제 모든 힘을 다 쏟아붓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에너지를 빼게 되면 여기서 이기시면 또 다음 네, 그 팀장으로 계신 올챙이님 팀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네, 뭐 속으로 바라고 있지 않나 싶어요. 여기서 그냥 힘 다 빼라.
지금 제라툴 뒤에서 물렸거든요. 지금. 살아갈 것인지.
살아가네요.
이러면 레드팀 입장에서는 지금 빨리 싸워야죠. 지금 4대5니까.
제라툴이 뒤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뒤에서 공감 둘.
공감 있어요. 그렇죠. 저렇게 공감이 걸리게 되면 조금 이제 막 공감으로 들어가려는 뭐 그런 습성을 보여주시기도 하는데, 아, 여기서 황꿈을 캔슬이 됐어요.
혹은
황꿈이 북비 맞고, 야, 홀스까지.
어,
아, 근데 방금은 공감이 잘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무라딘이 앞에서 비벼줘봤기 때문에 말표가 갈 수가 없었어요. 굉장히 무라딘이 영리한 플레이를 했죠. 이렇게 되면 우드 챙기고 뭐 요새 쏘고
top 투사 굴러가고 bottom 라인 상황 좋고.
투사 나오고, 그리고 그냥 우드 굴리고, 여기서 제라툴, 아, 제라툴까지 따인.
아, 이러면 손해를 크게 보시는데
이러면 잘못하면 핵각까지 나와요.
레드팀 입장에서 자르고
아, 타이커스까지.
이러면 공성 지금 굴리면서 같이 가도 되거든요. 뭐 이제 미드 성체 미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고.
이렇게 되면 성체가 두 개 다 나가고 20렙이 찍힌 상황에서 한타가 한 번 더 일어나게 되면 뭐 이 레드팀 같은 경우는 mana가 필요 없는 영웅이 두 명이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싸움 걸고 핵각까지 볼 수 있는 그런 각이 나왔어요. 무라딘도 그냥 오라는 사인이 왔죠. 예, 이렇게 되면은 뭐 이변이 없지 않은 이상 핵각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 지금 역전 가능한 게 제라툴 공감, 공감의 황꿈.
공감하고 한꿈, 네, 콤보. 타이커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또 어떻게 명장면을 또 어떻게 보여주시나. 또 천공이 깔았고
네, 공감 각이
공감! 아, 와, 방금 각이었는데요.
각 나와.
아, 황꿈! 공감! 아, 황꿈에 공감이 들어갔어요. 아.